반갑습니다. 색깔 있는 쇼핑몰 지스토리샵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지스토리샵에서 리뷰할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로얄 포드 디너 세트라고 써 있습니다. 이 그릇 도자기 세트죠. 14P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 종류가 14개, 14개, 14piece란 뜻이죠. 앞에는 따끈따끈한 송장 번호가 적혀 있어서 제목이 보이지가 않아서 위에를 봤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뭐라고 써 있습니까? 블루라벨 디너 세트 14P 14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다. 이런 뜻이겠죠. 자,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가 두 개에서 총 14개입니다. 14개로 되어 있어요. 한 사람, 두 사람, 부부가 서로 마주하고 앉아서 이제 맛있게 식사하시고, 혹은 신혼부부가 아주 맛있게 식사하시고. 자, 보면 자, 뭐 이런 식으로 DP를 해놔도 되겠죠? 참 이쁘죠. 색깔이 일단 오묘하고 좋아요. 이게 요변이라는 게 이 표면에 나타나는, 도자기를 구울 때 나타나는 특별한 색깔을 말하는데, 아주 그 고려청자 마냥 그 느낌이, 색감이나 이게 아주 풍부하고 깊은 느낌을 주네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밥 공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 한 세트. 이게 뭐든지 두 명 기준으로 만든 2인 세트여서 밥 공기가 두 개가 있고, 이거는 국그릇이죠. 국그릇도 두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반찬 그릇이죠. 반찬 그릇인데 큰 거, 대, 중, 소. 반찬 그릇이 대중소 세 가지가 있고, 밥공기, 국그릇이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젓가락 받침이죠. 정식 이름은 안족이라고 합니다. 예전에 양반가에서들 음식이 뭐든 이제 이거 끼워볼게요. 젓가락도 고급스러워요.
자, 젓가락이죠? 보이십니까? 아주 세련되게 명품이라고 딱 라벨이 붙어 있어요. 제가 오늘은 이 라벨을 띄지 않을 거예요. 이유가 있는데 그 마지막에 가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안쪽 젓가락 받침대는 젓가락이 이 음식물이 묻어있는 젓가락이 바닥, 테이블 바닥에 직접 묻으면 아무래도 찜찜하잖아요. 위생상 좋지도 않고. 그래서 그걸 미연에 방지하려고 이렇게 젓가락 받침대를 놓는 거죠. 이걸 안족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총 14개 한 세트, 이걸 블루라벨 요변자기 14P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인터넷 검색을 해보세요. 블루라벨 요변자기 14P라고 검색해 보시면 와우, 이 가격이 이 지스토리샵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거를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이 가격 실화인가? 이렇게 느끼실 텐데 요럴 때 장만하시면 아마도 큰 행운이 아닐까요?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포장이 단단하고 야무지게 와서 이 깨질 염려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거 하나 참 마음에 드네요. 자, 지금까지 블루라벨 요변자기 세트를 가지고 리뷰를 했는데요. 가격도 가격이지만 제품의 퀄리티가 높아서 아마도 주문하시고 나면 크게 만족할 제품이 아닌가 싶고요. 저희 지스토리샵은 다음에 더 좋은 제품, 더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리뷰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지스토리샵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 버튼, 그 다음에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까지 설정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밑에 제가 그 행운의 럭키박스, 지스토리샵 행운의 럭키박스 구독자 이벤트도 함께 나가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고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